네, 안녕하세요. 헤어멘토 루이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스타일은 집에서도 손쉽게 아이롱을 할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우선 집에 다들 이런 고무줄 같은 거 하나씩 가지고 계시잖아요. 이 고무줄을 이용해서 이렇게 머리를 두 갈래로 이렇게 나눠줍니다. 상태에서 머리를 이런 식으로 묶어주세요. 간편하게 두 갈래로. 네, 그냥 가볍게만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고요. 네. 이 상태에서 아이롱을 이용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어, 안쪽 방향으로 그냥 한쪽 방향으로 고데기를 이렇게 말아줍니다. 이렇게. 왜 다들 집에서 이렇게 아이롱을 하려고 하면 섹션도 떠야 되고 그리고 머리가 뒤쪽 머리인지 방향성도 헷갈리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고무줄로 묶어놓고 이렇게 아이롱을 간단하게 말아주시면 따로 이렇게 핀셋을 하지 않아도 섹션을 뜨고 나누지 않아도 좀 손쉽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좀 굵은 웨이브를 원하시면 좀 굵게 이렇게 말아주셔도 돼요. 몇 가닥만 이렇게 말아주셔도 충분히 이쁘게 나오기 때문에 네, 이렇게 말아주시면 끝납니다. 이 상태에서 고무줄을 풀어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자, 너무 간편하게 자연스러운 웨이브 스타일이 완성이 됐는데요. 이 얼굴형에 따라서 나는 좀 위쪽 부분이 볼륨이 살았다, 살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위쪽 부분만 이렇게 한 가닥씩 웨이브를 잡아주시면 되세요. 전체적으로 웨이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좀 살리고자 하는 부분에만 이런 식으로 아이롱을 말아주시면 되세요. 네. 네, 이렇게 웨이브가 자연스럽게 나왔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집에서 고무줄 두 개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손질하는 방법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헤어멘토 루이였습니다.